2021년 4월 27일 화요일 성경 묵상입니다. 본문은 사무엘상 10장 17절에서 27절. 지금까지 8장에서 이스라엘의 왕을 세워 나라를 통치하는 왕정체제가 수립되는 배경과 그리고 9장에서 베냐민 지파 사람 기스의 아들 사울이 왕의 소명을 받게 되는 과정을 살펴보았습니다. 본문은 사울이 백성들에 의해 공식적으로 이스라엘의 왕으로 선출되는 장면을 보여줍니다. 17절 사무엘이 백성을 미스바로 불러 여호와 앞에 모으고. 사무엘이 백성들을 미스바로 모읍니다. 미스바는 역사적으로 중요한 의미를 지닌 장소입니다. 앞서 사무엘이 공식적으로 사사로서의 활동을 시작할 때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 대각성 회개 운동을 하며 회개하면서 하나님과의 관계를 재정립한 뜻깊은 장소입니다. 미스바로 모인 이스라엘 백성에게 왕을 뽑기에 앞서서 사무엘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인본주의적 동기에서 왕을 요구한 것이 하나님께 대한 범죄 행위임을 다시 한번 지적하여 강조합니다. 18절 19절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르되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고 너희를 애굽인의 손과 너희를 압제하는 모든 나라의 손에서 건져내었느니라 하셨거늘 너희는 너희를 모든 재난과 고통 중에서 친히 구원하여 내신 너희의 하나님을 오늘 버리고 이르기를 우리 위에 왕을 세우라 하는도다. 비록 저들의 요구에 따라 왕이 세워지지만 여호와 하나님만이 그들의 진정한 왕이심을 잊지 말아야 할 것이고 하나님께 순종해야 할 것을 강조하는 암시적인 의미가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런 후에 사무엘은 왕을 선출하기 위해서 제비 뽑기를 진행하는 것을 보여줍니다. 19절 후반부 그런즉 이제 너희의 지파대로 1000명씩 여호와 앞에 나아오라 하고 20절 사무엘이 이에 이스라엘 모든 지파를 가까이 오게 하였더니 베냐민 지파가 뽑혔고 21절 베냐민 지파를 그들의 가족별로 가까이 오게 하였더니 마드리의 가족이 뽑혔고 그 중에서 기스의 아들 사울이 뽑혔으나 그를 찾아도 찾지 못한지라.
제비 뽑는 일은 성경에 자주 나타납니다. 이런 예에서 보듯 제비는 사람이 뽑지만 하나님께서 배후에 역사하셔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나가신다는 믿음이 전제되는 것입니다. 이런 확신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물어 일을 결정해야 할 때에 제비를 뽑은 것입니다. 이미 사울을 택하시고 기름을 부으셨음에도 불구하고 이런 제비 뽑기 과정을 통해 사울이 선출되도록 하신 것은 모든 백성들이 사울의 권위를 인정하고 그의 통치를 받아들이고 따르도록 하기 위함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사울이 뽑혔는데 사울을 찾지 못합니다. 사울이 숨어서 나타나지 않았기에 백성들이 그를 찾지 못하자 하나님께서 가르쳐 주십니다. 22절. 그러므로 그들이 또 여호와께 묻되 그 사람이 여기 왔나이까? 여호와께서 대답하시되 그가 짐 보따리들 사이에 숨었느니라 하셨더라. 사울이 왜 숨었을까요? 사울은 자신의 부족함으로 인해 자신이 왕으로 뽑혔다는 데 대하여서 부끄러워하는 마음을 가졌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는 사울의 겸손함을 보여줍니다. 23절. 그들이 달려가서 거기서 그를 데려오매 그가 백성 중에 서니 다른 사람보다 어깨 위만큼 컸더라. 숨어있는 사울을 찾아서 데려왔더니 백성들 앞에선 사울의 풍채가 당당함을 보여줍니다. 사무엘이 사울의 외모가 다른 사람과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출중함을 말하자 백성들이 환호합니다. 24절. 사무엘이 모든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여호와께서 택하신 자를 보느냐? 모든 백성 중에 짝할 리가 없느니라 하니 모든 백성이 왕의 만세를 외쳐 부르니라. 사무엘이 사울을 소개하자 모든 백성들이 왕의 만세를 외쳐 불렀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왕으로 받아들이고 인정한다는 뜻입니다. 25절. 사무엘이 나라의 제도를 백성에게 말하고 책에 기록하여 여호와 앞에 두고 모든 백성을 각기 집으로 보내매. 여기 나라의 제도는 왕과 백성들 모두가 하나님 앞에서 지켜야 할 의무를 가리킵니다.
사울을 왕으로 인정하고 따르는 사람들이 대부분이었지만 반대하는 사람도 있었습니다. 26절 27절 사울도 기브아 자기 집으로 갈 때에 마음이 하나님께 감동된 유력한 자들과 함께 갔느니라. 27절 어떤 불량배는 이르되 이 사람이 어떻게 우리를 구원하겠느냐 하고 멸시하며 예물을 바치지 아니하였으나 그는 잠잠하였더라. 사울이 기브아 자기 집으로 돌아갈 때에 마음이 하나님께 감동된 유력한 자들이 사울을 따라서 갔다고 합니다. 또 비교되게 27절은 이 사람이 어떻게 우리를 구원하겠느냐, 사울을 멸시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왕의 예를 차리지 않습니다. 여기 불량배, 베네벨리알이라는 이 말은 무익한 자, 쓸모없는 자란 뜻인데 마음이 하나님께 감동된 유력한 자들과 대조가 되는 말입니다. 즉 하나님의 뜻을 거스려 사울의 왕됨을 탐탁지 않게 여기고 사울을 멸시한 것을 의미합니다. 이 사람이 어떻게 우리를 구원하겠느냐? 아마 이것은 가장 작은 지파인 베냐민 지파 출신인 이 사람이 무슨 힘이 있어서 나라를 다스리고 대적과 싸워 이길 수 있겠느냐는 뜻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사울은 그런 자를 상대하지 않았습니다. 사울은 아무 말도 하지 않고 잠잠하였다는 겁니다. 사울의 온유함과 포용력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통하여서 우리가 얻게 되는 또 중요한 교훈이 있습니다. 첫째로 하나님의 절대 주권적인 역사를 우리는 확인하게 됩니다. 앞서 우리가 살핀 대로 사울은 이미 왕으로 세움받을 자로 택하여졌고 기름 부음까지 받았지 않습니까? 그런데 하나님께서 여러 사람 가운데 뽑힌 사람을 왕으로 세우는 것과 이미 하나님께서 정한 사람을 제비를 뽑아서 이렇게 마지막으로 확정하는 일 사이에는 엄청난 놀라운 비밀이 있는 것입니다. 복잡한 과정이지만 하나님의 정하신 뜻대로 한치의 착오도 없이 정확하게 이루어 가시는 일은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는 일인 것입니다.
다시 한번 세상 역사와 우리 인생 사이에 세밀한 간섭과 인도를 하시는 하나님의 섭리를 믿음으로 받아들이고 인정하고 순복하는 자세를 가지는 귀한 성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또 사울의 자세를 우리는 주목하게 됩니다. 그는 겸손했습니다. 자신이 왕으로 이미 기름 부음을 받았고 지금 제비 뽑기 과정을 통하여서 마지막 결정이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는 짐 보따리 사이에 숨어 있었습니다. 자신의 부족함을 생각하면서 부끄러워하고 또 사양하는 마음으로 볼 수 있습니다. 이는 사울의 겸손함을 보여줍니다. 이런 사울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택하시고 들어서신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또 그의 온유함을 보십시오. 말씀드린 대로 일부 불량배들이 사울을 무시하고 멸시하면서 예물을 바치지 않았다는 것은 인정을 하지 않았다는 말이지만 그는 그들을 갈지 않았습니다. 사울의 온유함과 포용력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이것이 지도자의 자세이고 또 영적으로 성숙한 사람이 보일 수 있는 자세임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또 한 가지 교훈은 하나님의 뜻을 거스리는 편에 서지 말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들이 주목하지만 일부이지만 사울을 인정하지 않고 따르지 않는 사람들을 볼 수 있습니다. 아마 이들은 12지파 중에 가장 강성한 에브라임 지파나 유다 지파에 속한 자들이 아닐까 짐작할 수 있습니다. 어쨌든 그러나 저들은 사람이 제비는 뽑으나 그 일을 이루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을 깨닫지 못한 것입니다. 때문에 저들은 불량배가 되고 맙니다. 불량배 뜻이 무엇이라 그랬습니까? 무익한 자, 형편없는 자, 쓸모없는 자. 그런 뜻으로 하나님께 감동된 자들, 하나님의 뜻을 알고 받아들이고 인정하여 순복하는 사람들과 비교가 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어떤 부류에 속한 사람입니까? 행여 하나님의 뜻을 거스리는 편에 서지 않는가? 우리 자신을 살펴야 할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일깨워 주시는, 또 오늘 나에게 들려주시는 주님의 음성을 받아들이고 그 교훈을 우리의 삶에서 또 배우고 실천하는 복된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도 귀한 교훈을 깨우쳐 주신 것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뜻과 섭리에 대한 믿음과 또 지혜, 또 지도자로서 갖춰야 될 품성과 자질, 또 어떤 일들 할 때에 하나님을 거역하고 거스리는 편에 서지 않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가르쳐 주신 대로 마음에 새기고 흐트러짐 없이 늘 주님 편에 서는 귀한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